늘 곁에 있는 언제나 좋은 친구 MBC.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금요일 저녁에 인사드립니다. 어제는 키스데이였죠? 그렇다면 6월 15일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네, 오늘은 세계 노인 학대 인식의 날입니다. 유엔이 제정한 지 올해로 벌써 7번째를 맞았는데요. 마침 벡스코에서는 실버 엑스포가 열렸습니다. 그 현장, 어르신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이승주 리포터가 다녀왔죠?
네, 그렇습니다. 제가 한달음에 달려갔었는데요. 요즘처럼 무더울 때 몸이 축축 늘어지고 하잖아요. 이럴 때면 좀 건강하게 좀 몸을 지킬 수 없을까 이런 생각 우리 어르신들 많이 하실 텐데요. 그렇다면 2012 부산국제 실버 엑스포에 다녀오시는 건 어떠실까요? 그 현장으로 제가 미리 안내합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고령화 시대, 기대 수명이 높아지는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는데요.
최근 들어 대한민국 사회가 고령화 사회로 점차 바뀌고 있는데요. 그거에 발맞춰서 대한민국 실버 엑스포가 벡스코에서 열렸다고 합니다.
고령화 산업 관련 국내외 신제품과 최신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2012 부산국제 실버엑스포, 신나는 노년, 건강한 100세를 위한 정보의 장으로 저와 함께 출발할까요? 2012 부산국제 실버엑스포가 바로 어제 개막을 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린 실버엑스포에 어르신들의 관심이 이어졌는데요. 벡스코를 찾는 발걸음 재빠르게 이렇게 이어졌습니다.
노인들이 와가지고 구경거리가 굉장히 많겠네. 요런 거 요런 걸 보면은. 예.
실버엑스포 입장에 앞서서 설레는 마음이 가득한 것 같은데요.
즐겁죠. 좋은 구경 많이 하니까 즐겁고 또 친구들 많이 또 만나서 좋고.
이번 행사는 국제적인 행사로 아시아 8개국 130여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고령화 시대의 현재와 미래상 제시라는 주제로 실버 세대의 맞춤형 의료, 복지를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개막 전 국악 공연으로 이번 행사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실버 엑스포 구경에 나서볼까요? 가장 먼저 눈에 띈 부스는요. 하나, 둘, 하나, 둘. 네, 이렇게 건강 체조를 알려주는 부스였습니다.
네.
그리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운동법뿐만 아니라 우리 어머님, 아버님 무릎이며 어깨며 안 아픈 곳이 없으시죠. 이렇게 치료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금년에 5회째 맞는 고령 친화산업 전문 전시회입니다. 우리 사회가 지금 고령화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데요. 이에 잘 대처하고 관련 산업들을 소개함으로써 고령 친화 산업들을 발전을 지원한다는 그런 취지에서 저희들이 이 전시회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있는 곳, 어르신들의 관심이 집중된 이곳은 병원에 가야만 받을 수 있는 건강검진을 엑스포 현장에서 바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혈압에서부터 당뇨 검사까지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음. 네.
요거 제가 적어드릴 테니까 저기 옆에 가셔가지고.
네, 건강검진에 매우 만족해 하시는 것 같죠?
그러네요.
이제 거의 막 꼬불꼬불하게 막 굽혀져 있으시죠? 다행히 여기 안에 혈액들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거든요. 지금 손끝에까지 혈액순환은 빠르게 잘 되고 있으시고 전체.
건강검진 받으러 병원에 가려 하면 두려움이 있어서 잘 안 가지는데 그 자연스럽게 이렇게 무료로 해주니까 참 좋네.
그렇죠.
네, 다른 한켠에서는요, 수지침 치료가 진행 중이었는데요. 저한테 수지침 맞고 가라고 어머니께서 부르시더라고요.
저도 허리가 좀 아프고 무릎도 아프거든요. 높은 굽을 많이 신고 다녀가지고.
아, 아파요, 어머니.
그게 바로 4번, 5번 자리 이게.
살살 하는데 아픈 거예요?
네, 아픕니다.
네, 허리가 아파서 누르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
어,
수지침 요법은 손가락의 치료점에 침을 꽂아 자극을 통해서 아픈 곳을 완화시켜주는 민간 건강관리법입니다.
네.
네, 이렇게 수지침뿐만 아니라요. 제가 손바닥에 뜸 치료도 받았는데요.
아하.
제 몸이 좀 부실한가 봐요. 많은 걸 해주시더라고요.
어머니께서 손가락에 딱딱딱 놔주셔가지고 지금 제가 약간은 춥거든요. 여기 에어컨 바람도 있고. 근데 몸에서 좀 따뜻한 온기가 이렇게 싹 올라오는 것 같아요.
부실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어르신들도 이렇게 수지침 치료를 받으셨는데요.
어디가 제일 많이 불편합니까?
선생님 팔이 많이 아픕니다.
예, 팔이 많이 아파요.
예.
예.
일단 침이라서 무서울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무섭진 않아요.
<laughs> 그런가요?
네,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습니다.
목 원래 내가 작년에 11월 때 목 디스크 수술했거든요. 그 수술했는데 목 빼가지고 안 붙어서 지금 어젯밤에도 파스를 바르고 어제도 침 맞고 막 이래왔거든요. 시원해요. 지금 안 와요. 안 아파요. 뻐근한 게 안 아파요.
음.
부산국제실버엑스포에선 건강치료만 할 수 있을까요? 아니, 아니, 아니죠. 이렇게 웃음 치료도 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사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잘 웃는 사람. 그래서 10초 동안 웃어보는데요.
학교에서 보다가 여기서 보니 더 좋네요.
선영 씨도 한번 웃어보세요.
저는요? <laughs> 근데 같이 이렇게 웃으면은 뭐 특별한 게 없어도 웃을 것 같아요.
그렇죠. 또 건강해지는 느낌도 들고요.
네.
우리 언니는 마음씨가 예뻐요.
어머니 표정 안 좋으신데요?
내가 같이 웃는 것 같고 몸이 다 웃는 것 같아요.
긴장하셔서 그래요.
너무 기분 좋아요.
너무 행복하고요. 너무 젊어지는 것 같고요. 너무 좋습니다.
웃음 덕분에 젊어지는 것 같다고요? 그럼 우리 젊은 날 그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추억의 교복을 입고 말이죠.
아.
이야기 돈도 좋나요? 그래서 이 모자 쓸 때는 머리도 이리 안 바꿔졌는데.
연세 지긋하신 아버님도 교복을 입으니 19, 바로 그때 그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웃는 모습이 정말 소년 같으시죠?
그러네요.
뭐 젊은 시절에 다니면서 테니스도 치고 빵집에 가서 빵도 먹고 친구들하고 어울려 다니는 그래도 생각나고 그러죠.
빵집 추억. 어머머.
그렇습니다. 학창시절 빵집의 옆 학교 여학생들과 이런 경험 한 번쯤은 있으시죠?
제 강은영이라 합니다. 아이고, 내가 이거 저 떨려가지고 <laughs> 말이 제대로 안 나올 것 같습니다. <laughs>
저러면은 부모님께 혼났을 것 같은데.
몰래 해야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친구들하고 어울리면 테스트 발 디디면서 몸 흔드는 거 빠른
친구들과 함께 보낸 학창시절 그 추억을 떠올리며 트위스트! 와, 정말 여학생들이 안 반할 수 없겠는데요?
뭐 건강하게 살면서 봉사활동을 적당히 하고 남한테 많이 배려를 하고 그런 뭐 남은 여생을 보내야죠.
엑스포를 구경하다 보면 피곤하고 지치죠. 우리 어머니 안마의자에서 피로를 싹 날려버렸습니다. 이곳에서는 다양한 심리치료도 이어졌는데요.
네.
긍정적인 감정을 이제 생각을 하시면 건강에도 좋고 아무래도 정신적으로도
카드 심리치료부터 모래 심리치료까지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마음에 뭉쳐있던 걸 다 풀어낸 것 같아. 도움이 좀 되셨어요? 그렇죠. 즐겁지. 내가 속에서 풀었던 걸 말을 못했던 건데 여기서 심리상담하는 대로 하면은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
모든 그 의료 혜택을 갖다 미리 그걸 하니까 둘러보고 우리가 또 남한 사람도 기분 좋고 젊은이들도 오가도 배우는 것도 많겠고.
건강한 노년, 행복한 삶을 오래 누리는 방법 2012 부산국제실버엑스포에서 확인하세요.